뭐 누구라고는 말은 못 하겠고요. 뭐 동환이 형, 뭐 혜성이 형, 그 정도. <laughs> 그리고 어, 저희 멤버 중에서는요. 어, 저는 신혜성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이 제일로 마음에 들고요. 예. 그리고 여기 있는 사진이 다 재밌는 것 같아요.
혜성이 구도했다잖아. 아! 아, 앉아있나 서있나 똑같으면 어떡하라고! 매달아줘?
큰 소리로 화를 내는 앤디 씨에게 곧바로 형들의 응징이 가해졌습니다.
쫄지나 마.
가장 때리고 싶은 분?
신혜성 씨. 아이고. 단숨에 폭발이네.
얄밉잖아요.
야, 앤디야. 연습, 연습으로?
네.
자.
오.
오! 성공! 된 거 아니야?
성공!
아이, 지금 했어야지 뭘 연습이야!
야, 그 매운탕 미나리야! 멍청아!
야, 미나리를 다 볶음.
알았어. 아니, 뭐가 있으니까 넣으려고 그랬지, 나는.
아유, 이런 미나리.
근데
우리 할 줄은 알아?
야, 그냥 내 느낌을 믿어, 일단. 예전에 솔직히 숙소 생활할 때는 막 제육볶음 같은 거에 케첩 넣어서 이렇게 다시 볶고. 아, 근데 그거 진짜 맛있어요. 이상할 것 같죠? 그런 식으로 약간 퓨전 느낌?
그러니까 뭐든지 다 기초가 있고 기본이 있잖아요. 제육볶음에 케첩을 넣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. 앨범이 나오고 제가 모니터를 쭉 해봤습니다.
네. 네.
네, 어땠어요?
맙소사.
왜, 왜 한숨을. 네.
어떻게 그렇게 방송을 못할 수가 있지?
아니, 뭐,
아니, 데뷔 십팔 년 차인데.
아. 너 여기서 이러지 마. <laughs> 이러지 말고.
달려갈 때 이렇게 달려가지.
보통 이러고 이렇게, 이렇게 가잖아요.
약간 이렇게 달려가지.
이렇게 가잖아요.
예, 예, 이렇게 가지.
이렇게 가더라고요. 이렇게 가더라고요.
아, 내가 언제 그랬냐. 아.
빨리 빵이야! 빨리 빵이야! 너 계속 거라!